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천서른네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요즘 좀 많이 매스컴에 나오는 대만, 대만에 대해서 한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타이완이라고도 하죠. 최근에 미국의 하원 의장입니까? 낸시 펠로시가 타이완을 이제 방문해서 미국과 중국 간에 여러 가지 긴장도 돌고 그런 얘기들이 매스컴에 많이 뜹니다. 그리고 반도체 파운드리 쪽에 티에스엠씨라는 대만 회사가 이쪽 부분은 독보적인 일 위죠. 삼성 주로 메모리 쪽인데 어, 여기 파운드리 쪽에는 티에스엠씨를 아직 격차가 좀 있다. 그래서 우리 주위에 대만이란 말, 타이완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만이라는 어, 나, 뭐, 나라 이름일 수도 있고 지역명일 수 있는데, 네, 뭐 대만 그것을 어, 한자로 어떻게 쓰느냐. 그리고 그건 이제 발음은 이제 타이완이 되겠죠. 정식 이름은 이제 중화민국이다. 우리가 잘 알듯이 어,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일단 이 대만이라는 것은 우리가 얘기하는 대만의 정식 이름은 국호는 중화민국이다. 물론 국제적으로 나라로 인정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지역이다 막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어, 우리가 알기로는 전통적인 중화민국이다 하는 것이 본, 원래 이름이다. 예전에는 이 중화민국을 약칭해서 중국이라 했죠. 네, 중국 하면 어, 지금 타이완, 어, 자유중국을 얘기했다. 근데 유엔 대표권을 상실했죠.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그래서 이제 어, 지금은 거의 어, 이 중국이란 말은 거의 사용하지 않는다. 네. 그래서 굳이 중국이란 느낌을 넣으려면 어, 중화 또는 민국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답니다. 그래서 그 나라 안에서는 통상적으로 타이완이라고 많이 부른다. 이렇게 되겠죠. 뭐 올림픽이라든지 국제기구 간, 어, 그런 곳에서는 어, 주로 어, 막 중국 타이베이, Chinese Taipei, 타이베이 이렇게 해서 어, 주로 어, 많이 얘기가 된다. 이렇게 되죠. 영문 약칭은 뭐 티더블유, 알오씨, 예, 어, Republic of China 이렇게 되겠죠. 자, 이 제 같은 나이만 해도 어, 중국과 그러니까 중화민국과 이렇게 국교가 단절되는 시점을, 시점을 어느 정도 어, 상당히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예전에 지금의 중국은 예전에 이제 중공이라고 불렀죠. 그래서 나름대로 어, 조금 중화민국이라 하면 또 조금 어, 특별한 어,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제가 한때 공부를 할 때 타이완 친구하고 이렇게 어, 친하게 만난 적이 있는데 상당히 국교 단절로 인해서 좀 껄끄러운 느낌을 좀 가졌었다는 그런 기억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냉전 시절에는 미국이나 또 우리 어, 대한민국 같이 이제 친서방 국가에서는 이 중화인민공화국이죠. 지금 현재 어, 중국의 대륙 중국은 그것은 이제 중공이라고 불렀죠, 사실은. 그래서 이제 이것과 구분하기 위해서 이제 자유중국 또는 중국이라고 불렀는데 탈냉전 이후부터는 그렇게 부르는 경우가 상당히 어, 적어지고 대만 또는 타이완 이렇게 많이 부르고 있습니다. 자, 그런 것은 여러분 다 아시리라 생각을 하고 한자로 한번 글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대만은 돈대입니다. 돈대대, 그리고 물굽이 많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돈대라는 것은 어떤 일반적인 평지보다, 땅보다 조금 높은 지대를 얘기하고, 그 좀, 그 좀 평평하게 높은 지대를 얘기한다. 그래서 이 글자가 지금은, 어, 이것과 맞지 않지만 원래는 높을 고자와 이를 지자가 합쳐진 것이다. 높을 곳, 이를 지자가 있고 높을 고의 네모가 이제 생략이 됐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어, 높은 곳을 얘기한다. 물굽이 많은 이제 우리가 항구 같은지 항만이라든지 할 때 물이 이렇게, 어, 후미지게 이렇게 그 바다에 물이 이제 포구가 이렇게, 어, 굽어져 있습니다. 그런 것을 물굽이 만이라고 한다. 그래서 물숫자다. 글자 상당히 복잡합니다. 요것이 위에 있죠. 어지러울 연이다. 네. 그리고 활궁자다. 활이라는 것은 이렇게 땡깁니다. 그렇죠? 그러면 좀 굽어지겠죠. 그런 이미지가, 어, 들어가 있는 그런 글자가 되겠어요. 이 물굽이 많은, 네, 이게 이제 어지러울 연이다. 그래서 뭐 해석하는 사람은 또 종류가 여러 있습니다만, 안에 말씀언이 들어가 있다. 그렇게 되겠죠. 그리고 실사가 양쪽에 있다. 말이 끊어지지 않는다. 어, 이, 막 이러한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좀 어지러울 수도 있죠. 예, 말이 계속되면. 그리고 또는 이 말씀언이라는 것은 매울 신자와 통하는 글자여서 이렇게 칼을 얘기한다. 그래서 칼로 꼬은 실을 자른다. 그러면 상당히 어지러워진다. 이렇게도 얘기하죠. 그런데 여기 활궁을 하게 되면 이제 굽다, 당기다. 이렇게 화살을 활시 위에 매어서 이렇게 당기는 그런 모양이다. 그래서 굽다라는 뜻이 여기에 있고, 여기에 삼수를 붙인 것이, 그렇죠. 여기에 삼수를 붙인 것이 물굽이 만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대만을 국어사전에서 어떻게 소개하느냐. 아, 제가 가진 국어사전에 보니 중국 동남쪽에 있는 큰 섬이다. 네, 그렇죠. 천구백십일 년에 이제 신해혁명으로 청나라가 무너지고 그 중국 본토에서 실권을 잡았던, 어, 장제스 정권이 중국 공산당과 내전에서 어, 패해서 천구백사십구 년에 대만으로 옮겨왔죠. 그렇죠. 막 그래서, 어, 막 타이베이가 주요 도시다. 면적은 삼 점 육, 어, 평방키로인 육만 평방키로 같은데 우리나라 막 경상도하고, 어, 비슷하다. 근데 인구는 또 굉장히 많죠. 이천이백만 넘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인구 밀도가 상당히 높다. 그래서, 어, 타이완이라고도 막 영문은 이렇게 표기가 되겠죠. 하고 또 고사라고도 한다. 이것은 이제 예전에 일본이, 일본 제국이 이걸 점령하고 있을 때는 고사라고도 불렀다. 다카사고라고 해서 그렇게도 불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대만이란 말은 어디서 왔느냐? 어디서, 어, 나온 말이냐? 어원을 살펴보니까 상당히 불명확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기-, 어, 확실한 것은, 불명확하지만 확실한 것은 원주민의 언어에서 유래했다. 그 원주민이, 어, 여러, 어, 뭐, 뭐 부류가 부족이 있는데 거기서 유래했는데 어느 것인지 다 꼬집어 얘기하기는 좀 어렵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중국 문헌에 이제 대만으로 부르게 된 것은 청나라가 통치한 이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청나라 이전에는 좀, 어, 나름대로 자기네들의 왕국을 만들었다. 예. 어, 정성공이라는 사람이 이제 정씨 왕조도 했고, 그 전에도 이제 별도로 하고, 또, 어, 네덜란드라든지 식민지라든지 막 이런 시절도 오래 있었죠. 자, 이제 한자로 보면 지금, 어, 대만이라는 걸 표기를, 어, 대만에는 번체자를 씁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정식 이름이다. 우리하고 똑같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현재 중국이, 중국이나 일본에서는 이렇게 간체자 또는 일본의 신자체로는 이렇게 쓴다. 그렇죠? 상당히, 어, 간략화되었습니다. 그래서 대만에서는 이 번체자를 쓰기도 하고, 이 대자만 이렇게, 어, 좀, 어, 약자 비슷하게 줄여서 중국이 간체자다, 일본의 신자체처럼 줄여서 이렇게 쓰기도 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정식적으로는 이것이다. 뭐 우리도 정식으로는 이것이 맞습니다. 자, 그래서 이 돈대대자가 이렇게 이제 간체자 또는 신자체로 바뀌었죠. 어, 이렇게 물굽이 만도 이제 이렇게 간략하게 되었다. 자, 그런데 사실은 우리나라에서는 이 글자, 그렇죠. 대라고 지금 읽습니다만 원래는 태라, 별태다, 또는 나이자, 나이, 또는 기쁠 이, 이렇게 되는데, 어쩐지, 어, 여기에서 그렇게 되면 읽으면 태만으로 읽어야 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대만을이라고 얘기할 때는 대, 대다 이렇게 해서, 어, 이것을 대로 읽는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물굽이 만도 사실은 원래 발음은 완인데, 원래 발음은 완인데, 어, 이것을, 어, 지금 우리는, 어, 사전에는 만으로 나와 있다. 우리 한자 사전을 찾으면 만으로 읽는데 원음은 완이라고 이렇게 표시가 됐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어, 오랑캐 만자가 있어요. 오랑캐 만자고, 어, 아랫부분 빼고는 다 같죠. 그래서 이것을 만으로 읽다 보니까 이렇게 생긴 거는 다 만으로 읽는다. 어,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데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래 글자대로 읽으면, 우리 식으로 읽으면 태완이 되는 것이죠. 태완이 되는 것이 이제, 어, 지금 이 대만에 한해서는 우리가 대만으로 읽는다. 아, 이렇게, 어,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이제 또 별칭이 좀 있어요. 별칭, 포르모사라고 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섬을 처음 발견한 포르투갈 사람들이 그 섬이 굉장히 아름답게 보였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아름다운 섬이라는 뜻의, 어, 포르모사를, 어, 이름을 불러서 한 천구백오십 년대쯤까지는, 어, 어떤 서구권에서는 포르모사라고 많이 썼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바로 또, 어, 한자로 번역하면 이제 미려도다, 미려도로 번역해서 대만을 얘기하기도 한다. 이렇게 자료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제 한자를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이 돈대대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상당히 많이 쓰죠. 그냥 읽어보면 침대다, 등대다, 무대다. 전부 어떻게 조금 위에 올라간 이렇게 평평한 어떤 어, 땅이라든지 어떤 그런 기반을 얘기한다. 그렇죠. 무대. 무대에서 읽는 그것이 이제 대본이다. 대본. 대장이다. 우리가 뭘 장부 적을 때 하는 것도 대장이다 할 때도 이것도 씁니다. 그리고 대지다. 뭐, 무엇을 종이, 바닥이 되는 종이에다가, 기본이 되는 종이에다 뭘 붙일 때, 대지에 뭘 붙인다 할 때, 대지다. 이런 거다. 그리고 해운대다, 청와대다, 뭐, 우리가 대자가 분명히 많습니다. 첨성대다, 이럴 때는 다 이 대자를 붙인다. 그렇죠? 그리고 고대광실, 고대광실, 높은 저 어떤 어, 기반 위에다가 넓게 집을 지은 것을 고대광실이라고 한다. 이렇게 대자를 상당히 많이 쓴다. 그래서 복잡해서 그런데 우리도 어, 이렇게 쓰는 경우가 사실 좀 많습니다. 어, 우리 글자에서는 일종의 뭐 약자라고나 할까요? 그렇게 쓰이죠. 자, 물굽이 많은 보면 항만, 그렇죠? 어, 항구할 때 큰 항구를 항만이라고 한다. 만안이다. 네, 항구 그 어떤 기슭을 얘기한다. 만안. 만상이라는 것도 있죠. 옛날에 어, 조선시대 때 의주상인, 어, 청나라와 이렇게 교역하는 사무 얘기를 할까요? 그것을 만상이라 했다. 개성에는 어, 그 송상이라 하죠. 그리고 뭐 동네 상인이 있고 개성 상인인데 의주상인은 만상이라 했다. 자, 여기서 삼수를 띈 것은 이제 굽었다는 뜻이에요. 화, 활을 이렇게 당기듯이 굽었다. 그래서 만월이라고 하면 굽은 어, 달을 얘기한다. 이렇게 초성달 내지는 금음달 같은 것을 만월이라고 한다. 찰만자를 쓰면 보름달을 얘기하죠. 꽉 찬, 어, 이렇게 만월 얘기다. 그리고 이제 척주척만증 할 때, 어, 척주가 이렇게 좀 휘어진 것, 그때 척만이다. 이렇게 되겠죠. 아래 이제, 어, 본래 충자를 쓰면 오랑캐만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야만이다. 그렇죠? 남, 남쪽 오랑캐를 특히 남만이라고 했다. 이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대만, 예, 대만. 우리가 예전에 자유중국이라고 불렀는데, 어, 특히 반도체 같은 부분에서는, 어, 지금 우리하고 협력도 해야 되고, 또 삼성 같은 경우는 경쟁도 해야 되고 하는 막 그런 관계에 있는, 어, 그런, 어, 나라 또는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 어, 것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